안녕하세요. 돌보농장이요. 오늘은 요 텃밭에 민들레가 너무 많이 폈어요. 그래갖고 벌이 막 꽃놀이를 얼마나 많이 하는지 이제 곧 화분 나올 때가 됐나 봐요. 근데 오늘은 여기서 제가 돈나물을 뜯어서 돈나물 물김치를 담으려고 그래요. 그래서 돈나물 물김치 담는 것까지 영상을 찍을게요. 그렇게 한번 저희가 이 텃밭에서 돈나물 뜯어갖고 영상 찍는 거 이제 김치 담아서 영상 찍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. 한번 보셔요. 돈나물 김치 담아놓으면 풀 써서 담으면 맛있어요. 저 서울에서도 그걸 많이 해 먹었었어요. 이렇게 한번 보시죠. 이렇게 이렇게 다 하나씩 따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다 따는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다 다듬는 거예요. 이렇게. 다 이렇게 보이시죠? 아이고, 돈나물이 뭐 보통 많은 게 아니네요, 뭐. 이만큼 뜯었어요. 이제 오늘 김치 담으려고. <laughs> 더 많이 뜯을 거예요. 이제 파도 요게 이제 쪽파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가느다란 거 그냥, 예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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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갈라 가지고 이렇게 쓰세요. 그러면 돼요. 없으면 없는 대로 또 해먹지 뭐. 그걸 어떡건데. 뭐 일일이 시장으로 살아가나 시골서 없는 건 없는 거지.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파를 이렇게 씨 이렇게 썰면 돼요. 이렇게, 예, 이렇게. 이거는 대파 작은 거, 이게 대파 작은 거예요. 작은 거 이렇게 이렇게 쓸고, 그래서 요건 또 미나리예요. 미나리. 요거는 요건 미나리, 이렇게 미나리니까 요건 미나리대로 이렇게 쓸고, 이렇게 미나리대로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그냥 이렇게 쓸어요. 이렇게 쓸고, 이거 그냥 방에 들어가기 싫다고 밖에서 김치를 담으니까 <laughs> 또 그런 데로 또 불편하네 또. <laughs> 또 이렇게 미나리 이렇게 미나리대로 쓸고, 또 이 미나리 또 이렇게 쓸고, 미나리는 미나리대로 이렇게 그냥 이게 수저로 물김치 떠먹기 좋을 만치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제 이렇게 이제 물김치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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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, 요만치씩 이렇게 쓸어가지고, 예, 이렇게 쓸어갖고, 예, 예, 이렇게 해갖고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쓸면 돼요. 이렇게 이렇게 담아서 오이 다 썰고, 예, 오이도 이렇게 납작납작하게 썰고, 또 이제 여기다가 또 저기 고추 물 타놨어요. 이렇게. 예. 이건 밀가루 풀 써놓은 거예요. 풀 아침에 쏘서 이렇게 식혀놓은 거예요. 식혀. 이게 물김치기 때문에 고춧가루 그냥 버무리면 안 돼요. 이렇게 걸러야지. 이렇게 빠지라고. 이게 요지나 칼끝머리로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. 이게 마늘이에요. 마늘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으세요. 생강하고 마늘하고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서 또 요것은 이제 소금이에요. 소금.
음, 소금이 왜 딱딱하니 뭉쳤디야. 이거는 고운 소금. 이제 이거 들어보면 돼요. 그래도 이렇게 이게 이제 소금이 좀 간이 세면 금방 절어요. 이제 음. 이렇게 이제 해놨다가 국물을 이제 더 다 양념 빨갛지. 있는 대로 넣으면 돼요. 그냥 생강도 있으면 점여서 넣고, 마늘도 있으면 점여서 넣고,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뭐 별다른 거 없어요. 담으면 되지. 됐어요. 네, 깨소금 치고요. 이제 완성입니다. 예, 돈나물 김치 이렇게 담으면 돼요. 이렇게. 예. 저 밀가루 풀 써놓고, 여기는 찹쌀 풀 쓰면 안 돼요. 밀가루 풀 쓰셔야 돼요. 예. 네. 이거를 이렇게 그냥 퍼서 담으면 돼요. 이제 맛있게 보이시나요? 맛있어요, 이 김치. 저 이거 몇십 년 담아 먹는 김치예요.
그런데 이제 여기다가 무가 있으면 갈아서 집 짜서 넣고 그렇게 하면은 더 맛있어요. 익으면은 예, 막 그냥 저기 뭐 새콤달콤 이렇게는 아니어도 단 것을 넣기 때문에 약간 그렇게 해서 맛있어요, 이거. 그래서 국수 말아 먹고 냉면 삶아서 말아 먹고 그냥 그렇게 하면 밥 말아 먹고 여기다 이 국물에다가 그럼 맛이 좋아요. 이제 이제 영상을 마쳐야겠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오늘도 행복하세요.